이제 기쁜 소식이 있어요. 제가 이제 어제 조금 보다 보니까 이게 이제 제 채널인데 구독자가 100명이 됐습니다. 굉장히 조금 고무적이다. 고무적이고 이 첫 번째 영상을 필두로 이때 딱 3주 전부터 이제 제가 시작을 했는데 7개, 벌써 7개나 올렸네. 영상을 이제 7개 올리면서 구독자 수가 100명이 넘었다. 사실은 이 거상이라는 게임도 재밌지만 이 편집하는 것도 더 재밌어요. 실질적으로 저는 지금은 이제 재밌는 게 난 이 썸네일 만드는 게 너무 <laughs> 재밌어. 지금 이 합성하는 게 너무 재밌어. 영상을 만들 때 어떻게 되냐면 썸네일을 먼저 <laughs> 고민을 해. 어떤 썸네일을 만들까 고민을 하고 그 다음에 영상의 방향을 만들어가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저는 이 썸네일 만드는 게 진짜 너무 재밌어요. 지금 대표적으로 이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썸네일이 이거죠. 망할 광목부. <laughs> 이거 잘 만들었다고. 이거 잘 만들었잖아. <laughs> 그래서 난 이 썸네일 너무 지금 재밌게 만드는 게 너무 뿌듯하고, 처음에는 그래서 이게 처음에 이제 거상 복귀 거린이 광목 유저라고 해서 이게 이제 조회수가 생각보다 잘 나왔어. 이게 그때부터 이제 거상 영상을 쭉 만들고 했는데 사실 이제 조회수가 계속해서 줄어들었어요. 이 12시간 사냥 이후부터 이때 조금 슬럼프 아닌 슬럼프가 왔는데, 그래도 굉장히 좀 좋은 거는 보시면은 이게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세요 요새는. 그리고 이제 영상 올리면 그래도 막 60분 70분이 그래도 이렇게 좀 빨리빨리 와서 봐주시더라고. 그런 것들이 조금 그래도 영상을 편집하고 올리는 맛도 있고, 그래서 이제 사실 자체 이제 채널의 방향은 약간 조금 성장 스토리를 가려고 했어. 약간 디지몬 어드벤처처럼. 사실 이제 이 코로몬, 이제 이 광목천왕을 뽑기 전까지, 광목천왕을 뽑아도 요새는 조금 코로몬까지 보고 코로몬에서 시작을 했는데, 그래도 이제 뭐 고급 무기라던가 이런 것들을 끼면서 아구몬으로 지금 진화를 한 상태죠. 아구몬이죠. 제가 지금 이제 딱 2단계 아구몬 고급 무기 뽑고 어느 정도 이제 조금 이제 속성진법도 맞추고 뭐 아마 변화마 이렇게 맞추고 하면은 아구몬. 근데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이 아구몬에서 제 그냥 개인적인 생각인데, 여기서 제가 이제 웬만큼 다 끝났단 말이에요. 여동빈까지 하고 투격수까지 했고, 근데 여기서 흑년 무기까지 맞추면 그때 이제 그레이몬. 그래서 이제 거린이에서 거소년, 거린이 김춘례에서 소년 김춘례로 이제 좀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죠. 그런 것들이 있는데 이 소년 김춘례가 되고 나서 이제 문제는 뭐냐? 여기서 이제 100억을 얻는 거예요. 지금까지 어떻게 막 돌려 막았다고. 팬티 막 찢어지면 팬티 막 꼬매가지고 막 <laughs> 옷도 막 두세 번 빨고 한 번만 빨고 이러면서 막 제일 막 아끼고 막 아끼고 막 기름치고 막 해가지고 어떻게든 지금 여기까지 온 거거든요. 근데 이제 흑년 무기 이후에는 사실 이 문제가 뭐냐면 대위덕이죠. 명왕 중에 이제 가장 중요한. 그래서 이 대위덕을 만들려면 돈이 엄청 많이 들어간다 이거죠. 돈이 엄청 많이 들어가고 한 100억 이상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자본을 좀 모아놓는 시간에 좀 텀이 생기지 않을까. 영상을 올리면서 좀 그런 게 있을 것 같아요. 그 텀 동안은 뭘 해야 될까라는 고민을 한 적이 있어요. 실제로 내가 지금 여기에서 막 몇십만 원 막 투자해가지고 하면은 좋겠지만 그게 이제 여의치 않기 때문에 그래서 그 시간 동안 나는 뭘 해야 될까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제가 좀 생각을 해놓은 게 뭐냐, 그 컨텐츠를 좀 하나 하려고 하는데, 사실 지금 거상 하시는 분들이 많은 분들이 이제 거상 스타트를 거의 이제 2016년, 18년도 그때 많이 하셨을 거예요. 청랑 어금니도 뽑고, 예? 파르파티 가지고 알도 캐고, 예? 그 파르파티 옛날에는 공짜로 안 줬어. 사람들이 이렇게 인정머리가 없는 게 아니고 그때 당시에는 그것도 다 돈이었다고. 100만 원 하나도 막 소중해가지고 막 100만 원 깎으려고 개지랄하면서 막 일 틀어지면 막 멱살도 잡고 그랬어. 100만 원 깎으려고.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파르파티를 살라고 막 가가지고 마작도 하고 <laughs> 틀린 그림 찾기도, 아니, 맞는 그림 찾기도 막 그래서 그 시기에 많이 지금 하셨을 거예요. 알도 캐보고 개혁차 온라인 하면서 중독돼 산문도 가갖고 거기서 막 100억 모으고 그러신 분들이 많아서 그런 분들의 어떤 향수를 자극하는 어떤 그런 것들을 좀 만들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서 안 추려가지고 중요한 부분만 뭐 파르파티 가지고 알을 캔다든가 그 층각 중나무 해갖고 순비언니를 해갖고 막 그 빙벽술 쳐고 거기서 막 그 어금니도 좀 뽑아보고 그런 식의 영상을 좀 올릴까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걸로 조금 텀을 덜어놓고 그 시간 동안 이제 사냥을 좀 열심히 해서 100억을 모아서 데이덕부터 해서 이제 100왕기까지 진출하는 그런 식으로 좀 플랜을 좀 짜고 있다. 그래서 캐릭터 이렇게 성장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합니다. 그리고 영상 앞으로 좀 봐주실 때도 재미없으면 그냥 저 같아도 그래요. 꾸준히 보다가도 영상이 좀 재미없고 이러면은 나는 그냥 아무 말 안 하고 그냥 안 봐버려. 그냥 안 보는 거거든. 근데 그러지 마시고 갈 때 가더라도 욕은 하고 가. 그래서 노잼이네요. <laughs> 이런 식으로 뭐 싫어라도 누르던가, 영상이 좀 재미없는 영상이면 싫어라도 누르던가 아니면 욕이라도 좀 하고 가면 내가 피드백이 될 거 아닙니까? 아, 내가 지금 조금 재미가 없구나, 어떤 좀 다른 식으로 조금 해야 되는구나, 이런 식으로 조금 피드백이 될 수 있게끔 갈 때 가더라도 욕은 하고 가. 그래서 뭐 구독자 100분이 됐습니다. 100분이 돼서 짧게나마 좀 감사의 영상을 좀 찍는 건데, 사실 이제 전에 이런 것들 보면 조회수 막 26회 막 100회도 잘 안 나오다가 이렇게 이제 거상 복귀 거린이 이 영상을 이제 시작으로 거상에 대한 영상을 꾸준히 올리고 있는데, 꾸준히 봐주시는 분들이 있으시기도 하고, 그래서 이걸 봐주시는 분들께 너무 감사하고 고맙고, 앞으로도 조금 아직 부족하고 저도 이제 초보기 때문에 시작한 지가 3주밖에 되지 않았고 그러기 때문에 재미가 없을 수도 있겠지만 조금 좋게 좀 봐주셨으면 봐주십사 해서 구독자 100분 넘어서 이런 영상을 찍게 됐다. 그래서 앞으로도 조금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한다고 지켜봐달라? 아니, 이것도 좋지 않아. 재밌는 영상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급방종 급종료 영상 감사합니다.